안녕하세요. 블랙메리포핀스에서 안나 레아 역할을 맡게 된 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블랙메리포핀스에서 안나 레아 역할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musical 블랙메리포핀스에서 안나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
너무 좋은 작품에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블랙메리포핀스를 처음 보게 되었는데 이렇게 바로 다음 시즌에 안나 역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는 저의 행운이 어, 관객분들과 이 작품에 더 큰 기쁨으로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잘 부탁해. 기억을 따라서 열심히 가보자. 화이팅!
안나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어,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깨지고 갈린 조각은 내 피와 살이 되고 그 조각을 완성시킬 수 있는 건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말이야. 책에서 본 건데 우리 피하지 말고 부딪히면서 함께 열심히 극복해 나가자. 화이팅!
안녕, 안나. <laughs> 어, 너의 이름으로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그리고 무대에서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야. 화이팅 해보자.
저는 브릿지 브라이드의 쉬어가는 노래라는 노래를 추천합니다. 그 노래를 들으면 되게 마음이 따뜻해져요. 여러분 힘들면 쉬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행복합시다.
잔나비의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라는 곡인데요. 첫 소절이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 이젠 그 얘기를 해주실래요? 슬픈 표정 짓지 않아요. 애써 웃으려도 하지 않을게 하는 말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위로를 전달하는 것 같아서 저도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박효신님의 The Dreamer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해요. 나는 지금 이대로 난 나일 거라고 라는 가사가 있어요. 굉장히 저를 스스로 소중한 존재라고 깨닫게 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가사고요. 이 노래에 이거 말고도 너무 좋은 노랫말들이 너무 많으니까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나스, 요, 요리조리 길을 잘 찾아오시면 나를 위한 멋진 뮤지컬이 스콘 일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러 오세요.
마지막 기억, 그리고 보고 싶어. 이천이십삼 년이 다 지나가기 전에 마지막 기억으로 특별까지 하는 블랙메리포핀스 보고 싶어 죽겠죠? <laughs> 보러 오세요.
아, 기억의 방. 제 넘버. 기억의 방 해보겠습니다. 기. 기억에 남을 그런 작품을 보여드릴 테니 억. 억지로 울고 웃고 하는 시간 없이 정말 온 마음으로 이 공연을 보면서 행복하실 수 있도록 의. 의자에 딱 앉아서 저희 공연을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 어, 방학이 끝난 시즌인가? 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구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스콘 일관에서 공연될 예정인 블랙메리포핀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대학로 스콘 일관에서 musical 블랙메리포핀스가 개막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